안녕하세요. 금융나침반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이렇게 대출이나 이렇게 신용카드를 결제를 해야 되는데, 결제일에 결제를 못하고 연체를 하게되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연체를 하면 안 돼 있지만 연체를 하, 하는 경우가 간혹 있는데, 과연 그러면 이 연체는 언제부터가 연체일까요? 뭐 당연하겠지만 연체는 결제일입니다. 결제일 다음 날, 다음 날이 바로 연체가 되는 거예요. 어? 내가 듣기로 아닌 것 같던데? 뭐 오 일 지나야 되고 어쩌고저쩌고 그런 것 같던데? 라고 <laughs> 얘기하실 수 있는데 그 말이 맞아요. 근데 정확히 따지면 연체는 결제일 날 못 갚으면 연체가 되는 거예요. 다만 이게 영업일, 영업일로 오 일 이후 오 일이 지나면 그러면 연체 등재가 돼요. 등재, 전산, 전산에 등재가 돼요. 그러니까 결제일 날 못 갚고 그, 그날이 지나버렸다. 그러면 해당 금융사에는 아, 이 사람 어제가 결제일인데 못 갚았네 해가지고 채무자한테 계속해서 이거 연체 지났으니까 빨리 갚으세요 라고 하겠죠. 근데 이건 그 금융사 자체에서만 하는 일이고 이건 다른 금융사에는 알리질 않아요. 다만 이제 결제일이 지나고 영업일로 오 일, 그러니까 영업일이라는 게 뭐죠? 우리 주말이나 휴일 이런 날은 빼고 빼고 영업일로 이제 오 일이 지나면 그때는 연체를 등재를 하게 됩니다. 전산에. 이때는 이제 모든 금융사가 다 알게 되죠. 어? 이 사람 어디 거 연체했네? 라고, 어, 그럼 우리 조심해야겠는데? 라고 하면서 뭐 카드사의 경우에는 카드 한도를 줄여버릴 수도 있고, 아니면 막아버릴 수도 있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연체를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신용점수는 뚝뚝 떨어지게 되죠. 그러면서 대출이나 신용카드 이용하는데 많은 불이익을 받게 됩니다. 간혹 어떤 분들이 이런 분들도 있습니다. 연체하셨나요? 아니, 연체하신 적 있나요? 그러면 아니요, 안 했는데요. 이렇게 이렇게 보면 점수가 너무 안 좋아. 어, 연체했을 것 같은데요. 아, 예전에 나 그거 했다가 갚았는데? 갚으면 상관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절대 아니죠. 갚았다고 해서 모든 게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제 연체 이력이라는 게 남죠. 연체 이력.
예를 들어서 내가 연체를 했다가 뭐 한 십 일 아니면 한 달 정도 연체했어. 그러고 나서 다 갚았어. 그러면 일반 연체 안 한 사람하고 똑같은 상황이 되느냐? 그러면 안 되죠. 연체 안 한 사람들은 그럼 어 이거 불평등한데? 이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연체했던 사람은 그 기록이 남게 되는 페널티를 받게 되는 거죠. 그 페널티가 이제 바로 단기 연체 이력하고 단기 연체 이력 그리고 장기 연체 이력으로 이제 남게 되는, 되는 겁니다. 연체 이력. 이 말은 곧 내가 다 상환을 했어도 이 연체한 기간이 어느 정도나, 어느 정도나 되느냐에 따라서 이, 그 이력이, 연체했다는 이력이 몇 년간 남습니다. 이 단기 연체 이력의 경우에는 구십 일, 구십 일 이하, 구십 일 이하로 연체하신 분들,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이제 삼 년간, 삼 년간 그 기록이 남습니다. 그리고 장기 연체 이력의 경우에는 이제 구십 일, 구십 일 초과겠죠. 초과. 이런 경우에는 오 년간, 오 년간 그 기록이 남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모든 금융사한테 아, 이 기간 동안은 나는 예전에 연체한 적이 있어 라고 광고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이제 이런 걸 보고 어떤 뭐 대출을 이용하려고 할 때 어떤 금융사는 어, 이 사람 예전에 연체했었고 그러면 좀 성향이 안 좋을 수도 있겠는데 우리 것도 빌려줬다가 또 못 갚는 거 아니야? 이런 고민을 하게 만들죠. 그러면 대출 나갈 것도 아, 안 돼 하고 불가 처리하거나, 아니면 예를 들어서 금액도 보통 일반인 같으면 뭐 천만 원 나갈 것도 한 오백으로 줄여버리거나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그만큼 이런 내용으로 인해서 연체했던 분들은 페널티를 받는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연체했다는 것을 내가 그래 예전에 나 연체를 좀 하긴 했는데 그거 갚았는데 며칠이나 연체했고 이게 연체 이력이 삭제가 됐는지 안 됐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거 알려면 어떻게 해야 돼? 라고 했을 경우에 가장 알기 쉬운 방법이 바로 올크레딧. 올크레딧. 우리가 보통 케이씨비라고 하죠. 올크레딧 또는 나이스 지키미, 이 두 곳의 신용정보사에 접속을 해가지고 확인을 해보면 됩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올크레딧을 많이 이용합니다. 올크레딧이 계속 제가 봐왔던 거라서 그런지 보기도 편하고 왠지 나이스 지킴이보다 속도도 더 빠른 것 같고, 그래서 올크레딧 상으로 제가 많이 보는데, 올크레딧으로 많이 보는데, 이 올크레딧에 보면 카테고리 중에 연체 정보라는 게 있어요. 연체 관련된 정보가 있어요. 거기에 보면 연체한 날짜, 연, 연체한 날짜, 그리고 해지 날짜 이렇게 있어요. 연체한 날은 내가 이제 연체한 날로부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결제일이 일 일이다. 그러면 일 일부터 그래가지고, 아, 이 일부터겠죠. 이 일부터 해지가 뭐냐면 연체, 연체금을 다 상환한 날, 뭐 십 일 날 상환했다. 그러면 십 일 상환 이렇게 돼 있죠. 이게 바로 내가 연체한 기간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 해지한 날로부터 내가 구십 일 이하인지, 그러니까 연체에서 해지한 날짜가 구십 일 이하인지 구십 일 초과인지를 보시면 돼요. 그러면 구십 일 이하면 삼 년간 이 기록이 남는다는 거예요. 이 해지 날짜로부터 삼 년간 남는다고 보시면 되고, 이 연체한 날로부터 해지한 날짜를 보니까 구십 일이 넘어버렸어. 그러면 오 년간 그 기록이 남는다고 보시면 돼요. 간혹 가다가 이걸 보고, 이 해지된 날짜를 보고, 아, 나 연체 기록 해지됐는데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어요. 이건 연체 기록, 그러니까 연체 이력이 없어진 게 아니에요. 연체를 했다가 이제 상환을 했다, 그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연체를 해가지고 내가 이 연체 정보를 보니까 어디 금융사가 또 뭐라고 뭐라고 또, 그러면 이거 자체 그냥 연체했던 기록이 남아있던 뜻이에요. 만약에 내가 이걸 다 상환하고 이 기간이 지나버렸어. 이 기간이 지나서 삭제가 됐어. 그러면 연체 정보에 등록된 내용이 없습니다. 그냥 아무것도 안 나와요. 아무것도 없어야지, 아, 내가 다 삭제가 되었구나 라는 걸 보시면 돼요. 자, 오늘은 단기연체 이력 그리고 장기연체 이력이 어떻게 해서 발생이 되고 또한 이건 어떻게 확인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